그리고 안 저쪽에 가서도 막 구모 그런 게 비싼 거거든.
어.
구모 동그란 거. 뭐 아마 비싸다 해도 뭐 팔아야 또.
아, 요것도 이쁘다. 요 무슨 성함이 또 꽃 쩌는 기가. 썩은 자빠지는 게 보통이고.
그러니까 신경을 안 써서 많이 저기 됐네.
다 신경 쓸 수가 있나. 호박이 그래도, 아, 저 가시종에 호박이 달리나?
야, 여기서도 이렇게 나오네. 와. 내, 아이, 아파라.
큰일 난데.
내 손.
만지지 마.
아니, 손 크기 보느라고. 이렇게 크다고.
저기, 꽃봉오리 위에 꽃봉오리 달린 거 저기는 찍어. 저기.
아, 이거 봐.
저 선인장이 꽃봉오리 달린 거 봐라.
열매, 열매.
와, 진짜.
열매.
누구 사람이 한 사람 서 있어야지 이게 크기를 저기 할 텐데.
굉장하다, 굉장해.
음,
정말로 굉장해.
이거 조심해야 돼. 이거 가시 찌르면 큰일 난대.
어,
전에 보다가 커가지고, 이름이 커가지고.
데이면 큰일 난다. 데이면 큰일 난대.
에.
세상에. 아름 되는 건 봐라. 아름 돼가지고 언제까지 크겠나, 저거.
정글이다, 정글.
저 한 봐라, 저거.
아이고, 야꾸 죽는 것도 많네. 아이고. 꽃봉오리 저거 찍어야지. 꽃봉오리.
조심해, 조심해.
음.
가시, 그거는 진짜 조심해야 된다.
선인장이 오래된 게 저리 꽃봉오리 달리네.
조심해라. 어디, 그, 제주도도 갔다 온 줄 알겠다.
<laughs> 와.
이거 봐라, 이거.
어?
풍성하잖아. 열매가.
그게 내가 이거 오래돼가 저하는 건 처음 봤어.
열매 저렇게 풍성해. 막 주렁주렁주렁.
얘를 이름은 뭐라 그래?
그거, 이거?
선인장 아이고 좋아.
아니, 이 손바닥, 뭐, 대경.
안 되네. 예, 나는 깨끗해.
손바닥 대경?
손바닥, 뭐, 선인장 하기도 하고. 조심해, 가시.
아, 그런데 가시보다도 저거 이쁜 게 저만해 저래 안 나와.
그래도 뭐 군데군데
호박은 숨겨놨네.
어?
근데 호박은 숨겨놨어. 호박 덤보는 사방도 올라오네. 저거 보기 보라 사진에 그리 안 나온대.
와.
그쪽에 가서 찍을까? 나도 자랑하려고.
조심해.
저거 가서 자랑해.
어디 가서 자랑해?
저기, 엄마 조심하라.
동네 가면 할매들로.
엄마 가스에 찔려. 조심해.
안 들어.
나는 찔려놓으면 내.
그런데 이게 왜 가까이 안 되노?
아이고, 옷 떼인다, 옷.
아니, 가면
선인장 옷 떼인다.
안 돼 있다, 나. 안 돼 있거든, 아직.
아이고, 조금이라도 찔려놓으면 지금 막, 어디, 가시 벗긴 어디 있는지도 뭐.
아.
이게 그냥 보면 큰 느낌을 못 받거든.
내 얼굴 나 다 알리면 안 된다.
사람이 옆에 있어요.
언제지.
<laughs> 얘는 조금 말랐다.
모르겠다. 한 개 찍으면, 이야.
말랐어. 와, 진짜 멋있다.
이야. 어디, 그거, 여기, 딴 나라 어디 왔는 것 같아.
이런 거는 어디서, 어디 다른 영상에도 못 봐, 이거.
아, 그럼 갑자기 이게 뭐 이런 게 있나 싶어. 쫙 볼 수도 있겠네.
이거는 뭐라 그래?
대경.
얘도 대경이야? 아까 그것도 대경이잖아.
대경이 아니고, 이거, 아까 내 뭐라 했지?
아, 이거 무슨 살 사람 없나? 이렇게 좋게 잘 태어났다.
아, 이게 대경이고, 참, 이게 뭐, 갑자기 내 생각이 안, 둥그런 거,
와, 진짜 크다.
보자, 나.
잊어버렸다, 갑자기.
와,
한 대 맞네, 이쪽에도.
엄마 뒷모습을 찍어야지. 와, 진짜 크다.
응, 많이 커졌지?
와, 이거 봐, 이거 봐.
조심해, 꽃.
잘 갖고 왔는데 찍힌 기가.
잠깐 끊는 거 뜯긴 거, 맞아.
이야, 이것도 이렇게 컸네.
그거 엄청 많이 컸지?
와.
무슨 옹기장 생겼네, 여기. 어?
어?
옹기장 같아.
<laughs>
모르겠다. 좋겠네, 안 좋겠네.
위에서 뒤에서 사진 찍으려고 지금.
아, 사진 찍고 있어?
어. 아니. <laughs> 몰라.
그냥 키우기만 하나. 이거 먹을 수 있나, 언니야?
어?
얘 먹을 수 있나?
열매 먹을 수도 있겠지. 먹어도 된다. 근데 가시 때문에 못 먹겠노.
아, 얘네들 여전히 잘 있구나.
아니, 둥그런 게 갑자기 잊어버렸다.
어?
아, 이름을, 이거 이름을.
얘네들?
구모. 이제 생각났다. 구모.
어?
구모다, 구모. 이거.
구모?
금, 호, 어, 구모.
금호? 금호 타이 할 때 금호?
그래. 구모.
이쪽으로 와봐라. 셌다, 셌어.
이게 구모다, 구모.
와.
저거 한 봐라.
아이고, 요건 아깝네.
저거 많이 커, 저거, 저 키 크지?
아, 저거?
아니, 저쪽에 있는 거, 저거.
이건 걸어놔. 왜 이렇게 커노?
그지, 선인장.
걸어놓은 같다.
이거 요 가운데 있는 거? 이거?
엄청 크지?
어.
이거 다 잘라놨어.
이런 걸 찍어라. 그 엄청 큰 거를.
계단이 아까 어디 있더노?
어?
계단이 이쪽으로 가.
무슨 계단?
밑에 와, 너가 뭐 고기 구운 계단.
아, 내려가는데.
어.
저 입구다, 저 입구.
아.
얘는 이꼬지야? <laughs>
아까는 다 저기
어,
대형 이꼬지?
이 거꾸로 있으면 하는 거.
이거 봐라, 꽃이. 세상에 피도 멍청하네. 이것도 그렇고 저거 좀 봐라. 이 필 때 이쁘겠네.
나이 필 때는 이쁘지.
전에하고 좀 바뀐 것 같다.
이게 해가 뜨면 피는데.
아니, 너무 커가 늙어가 이제 막. 저 열매 좀 봐.
그러니까 이게 이쪽으로 좀 옮겼나?
뭐?
여기 있는 애들은?
아, 이쪽에 좀 옮기겠지.
어.
원래 좀 있기도 했었다.
오래된 게로 이거만 해두고 옆에는 습관이 없고 이쪽에만 있었잖아. 와, 이리 보기 이래도 가시 말도 안 돼. 여기.
이 찔리면 엄마 찔리면 이거 한 테이블이야.
칠이마. 이야, 저거 피을 때 이쁘겠네.
어떤가?
동그란 거 선인장 저거. 그거 가지 마.
저기.
니 옷, 님이 앞에 다리 닦고도 안 왔잖아.
아니, 조심하면 되지.
뭐, 세 개씩 줬어, 세.
막. 아니, 내가 이거 찍어가니까 사람들이 그러더라.
오골계 봤어, 엄마?
어디 수목원에 간 줄
어디 있어?
저기 뛰어다녀.
알아.
아, 진짜?
제주도 갔다 왔다 해라.
내 꽃달개 어디 갔지?
그래도 믿을까?
네이크로버. 그건 뭐야?
세일이요. 한 번도 네잎클로버냐.
세상에 까지가 대단한데.
근데 그때 봤을 때보다 좀 전체적으로 적게 보이네.
뭐가?
그때는 어마어마하게 크게 보이더니.
근데 지금 더 많이 컸어, 이게.
얘는 무슨 나무야?
얘네들은 더 많이 컸겠지.
어? 그건 않고, 뭐, 무슨 나무인데.
그냥 풀이야?
옥나무 아니지?
온나무는 아예 뭐, 개, 뭐, 가죽인데, 개 가죽인데 모르겠다. 개 가죽이다.